오늘은 오징어 게임의 주연 배우인 박해수 집사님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현재 오징어 게임은 미국 넷플릭스에서 서비스되는 팔십삼 개국의 나라에서 팔십삼 개국 모두 올킬을 기록할 정도로 광풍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극중 집사님은 어릴 적부터 수재였던 기훈의 동네 후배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집사님이 기독교라는 사실을 세상에 알린 순간은 이천십구 년 제사십 회 청룡영화상에서 양자물리학으로 신인 남우상 트로피를 차지했던 때입니다. 양자물리학은 연예인 마약 사건에 검찰, 정치계가 연결된 사실을 알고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하는 영화입니다. 집사님은 이 영화의 주연 이찬우 역을 맡았습니다. 집사님께서는 영광의 순간에 다음과 같이 수상소감을 남겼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감사드립니다. 제가 태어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치유될 수 있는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이 상은 최고의 선물입니다. 끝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 발전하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참 누구나 자신의 삶에서 가장 높이 올라서는 순간이 있을 텐데요. 집사님께선 그 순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이후 작품 활동에선 오징어 게임이라는 시대의 대작에 참여하는 영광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집사님의 공식 프로필엔 명확하게 개신교를 표기해 놓으셨고 서울 기독교 영화제에 홍보대사를 맡기도 하였습니다. 뮤지컬 배우로 활동할 당시엔 동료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셨으며 이후 신뢰가 쌓여가면서 결혼식 축가는 성경 공부를 함께했던 배우들이 불러주었다고 합니다. 정말 일과 믿음 생활을 조화롭게 유지하신 것처럼 보이는데요. 종교를 가진 많은 연예인들에게도 귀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사님께서는 이천십칠 년 드라마 슬기로운 감방생활에서 본인의 진가를 입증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장르의 캐릭터를 소화하며 그야말로 혼연일체라는 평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배우 박해수라는 사람의 달란트를 기억하여 이 년 전 수상소감처럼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치유가 될 수 있는 배우로 성장시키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오늘은 세계적으로 대유행을 일으키고 있는 오징어 게임의 주연 배우 박해수 집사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저조차도 쉽지 않겠지만 언젠가 내 생애 가장 최고의 순간이 찾아온다면 하나님을 겸손하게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